한 주간을 이제 마감하는 금요일 저녁입니다. 일주일 내내 열심히 일하시고 또 가정을 돌보시고 오늘까지 달려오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큰 위로와 격려를 주시고 또 기도할 때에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된 저녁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아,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자신의 구원자로 그렇게 고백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자신의 구원자로 고백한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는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성경에는 성령이 아니시고는 예수를 주라 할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나의 주님으로 섬기고 있는 성도들의 삶 속에는 언제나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동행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능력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과 불이 뜨겁게 타오르기도 하고 잠잠하게 타오르기도 합니다만, 그러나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 주시고 기도할 때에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큰 은혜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큰 축복인데, 성령님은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되었을까요? 성령 강림은 어떻게 이루어진 사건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영적인 과정을 먼저 살펴보는 것으로 오늘 말씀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함께 읽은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의 뜻은 예수님을 죽음에서 부활시키셔서 예, 살리셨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부활시키셔서 예수를 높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여주셨다는 것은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만들어주셨다 하는 의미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주의 이름을 높이신 것이죠. 그리스도 찬가라고 일컬어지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특별히 이 장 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를 높이셨다 하는 이 베드로의 선언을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하게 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셨다. 영광스럽게 하셨다. 모든 아, 무릎이, 모든 사람이, 온 우주와 만물이 예수의 발 앞에 엎드리게 하셨다. 그만큼 높여주셨다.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베드로가 지금 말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그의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셨다 하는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셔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세상 모든 이름보다 존귀한 이름이 되게 하셨습니다. 만물이 우러러 볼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보내주시겠다 하신 약속하신 성령을 예수님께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성령을 예루살렘을 떠나지 아니하고 저녁 기도에 힘쓴 백이십여 명의 무리에게, 제자들에게 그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약속하신 성령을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그 성령을 함께 모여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는 제자들에게 부어주셨습니다. 부어주셨다는 것은 완전히 흠뻑 젖, 젖도록, 예. 위에서 물을 물동이에 양동이에 이렇게 부으면은 온몸이 다 젖는 것처럼 성령을 그렇게 부어주신 거예요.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을 때 요단강 물에 완전히 잠겼던 것처럼 성령이 제자들에게 부어졌다 하는 말씀이죠. 성령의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신 과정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키셔서 하늘로 승천하여 높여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성령을 주시니까 예수님이 그 성령을 받으셔서, 인격이신 그 성령을 받으셔서 기도하는 제자들에게 보내주셨다, 부어주셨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세상에 계실 때에도, 공생애 기간을 보내실 때에도 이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임하는 과정이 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미리 아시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떠나야겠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사실 이제 진실을, 실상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가는 것, 내가 이 세상을 떠나가는 것이 오히려 제자들에게는 유익하다는 거예요. 너희에게는 유익하다. 왜냐하면 내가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면 내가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성령을 받아서, 보혜사를 받아서 너희에게 보낼 것이기 때문에, 보혜사 성령님을 너희에게 보내실 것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떠나는 것이 오히려 너희에게는 유익하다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셔야 아버지께로부터 성령을 받아 제자들에게 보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보내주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로부터 성령을 받아 제자들에게 보내주십니다. 이러한 영적 과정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베드로는 제자들이 지금 이렇게 성령을 충만히 받아서 각국의 언어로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큰 일을 선포하고 그리고 아, 십자가에서 죽임당하고 부활하신 아, 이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사실을 말하고, 이러한 모든 과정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받아 제자들에게 부어주셨기 때문에 일어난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지금 설교하고 있는 내용이 그겁니다. 너희들이 보고 있는 이 사람들, 이 방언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성령을 받아서 한 것인데, 그것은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신 말세에 주시기로 한 성령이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여주셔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을 받아 기도하는 제자들에게 부어주셔서 오늘 너희가 보는 바와 같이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제자들이 성령을 받게 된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기원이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으며 예수님의 출발이 땅이 아니라 하늘이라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삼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아멘. 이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 편은 메시아 비전이 담겨져 있는 말씀인데요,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이 시에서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셨다, 그렇게 말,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나의 주님에게 말씀하셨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께 말씀하셨다, 이런 말입니다. 다윗도 다 이해하지 못한 내용이죠. 절대 유일신 신앙으로 하나님만 섬기고 있는 다윗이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께 말씀하셨다, 주님께서 나의 주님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니까 자칫 신이 여럿인 것처럼 그렇게 오해할 소지가 있는 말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그의 공생애 기간의 마지막 시기에 바리새인들에게 질문하신 적이 있어요. 너희는 메시아가 누구의 후손이냐? 너희는 메시아가 누구의 후손이라고 생각하느냐 하고 물으신 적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유대교의 전통을 따라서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말씀에 기록된 다윗의 씨, 곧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실 거라, 오실 것이라는 이 유대교적 전통을 따라서 예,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입니다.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 대, 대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시편 백십 편 일 절 바로 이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다윗이 메시아를 가리켜서 내 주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셨다고 하는 이 주는 메시아를 가리키는 것인데 어떻게 다윗의 후손이 될 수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에게 되물은 것이죠. 너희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 메시아가 오리라고 믿고 있으나 다윗이 백십 편에서 고백하기를 메시아를 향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어떻게 다윗의 후손이 되겠느냐, 이렇게 되물으신 것이죠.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이 아니라 다윗의 주님이시다, 다윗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이런 대화를 하신 내용이 공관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이십이 장에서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에, 마가복음에는 십이 장에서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에, 누가복음에는 이십 장에 사십일 절로 사십육 절에 각각 이 내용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그때 바리새인들에게 인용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을 다시 재인용해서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이 아니라 다윗의 주다, 다윗의 주님이시다, 다윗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설교의 결론을 베드로는 이렇게 맺습니다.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삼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멘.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가 다윗이 말한 그 주다. 너희가 그토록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다윗이 환상 가운데 보았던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 그가 바로 예수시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 출발이 땅이 아니라 하늘이시고 그 근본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그 그리스도, 그 메시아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는 거예요. 너희가 얼마 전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바로 그분이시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있던 유대인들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충격에 빠졌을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강림 후 선포했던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한 이, 삼 주 정도 우리가 나누어서 말씀을 이렇게 조각조각 나누었는데 정리해보면 베드로의 설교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세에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성령이 지금 우리에게 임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임했을 때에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노인들은 꿈을, 꿈을 꾸게 될 것이다 하신 말씀, 그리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이 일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큰 권능을 행하시고 기사와 이적을 행하셨다. 너희도 경험했고 보았던 장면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셔서 그 아들을, 예수를 내어주셨다. 그런데 너희는 법 없는 자, 율법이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죽음에서 다시 살리셨다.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바 하나님께서 그의 거룩한 자로 스올에 던져지지 아니하도록, 썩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하셨다고 했는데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다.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시키셨다. 다시 살리셨다. 이 일에 우리가 증인이다. 우리가 다 보았다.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사신 예수님을 보았다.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오늘 말씀이죠, 지극히 높이셨다. 그리고 그의 손을 통해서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을 예수께서 받으셔서 오늘 너희가 보는 바와 같이 제자들에게 부어주셔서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의 새 일을 선포하고 있다. 다윗이 시편에서 말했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셨다 했던 거기서 또 다른 주님이 바로 이 예수님이시다. 예전에 너희도 바리새인들과의 논쟁을 통해 들었을 법한 이야기, 그때도 주님이 말씀하셨지 않느냐. 어떻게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이 될 수 있느냐. 다윗도 그리스도를 향해 내 주라고 말씀 얘기했는데. 베드로의 설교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너희는 주와 그리스도 예수를 십자가에 죽인 셈이다.
성령으로 충만한 베드로의 이 설교를 듣고 있던 유대인들은 마음의 찔림을 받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의 반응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마음의 찔림을 받든지, 뒤로 가면 스데반의 설교가 나오거든요. 스데반의 설교를 듣던 유대인들은 이를 갈았다고 그랬습니다. 이를 갈았다. 마음의 문을 열고 찔림을 받든지, 양심의 교훈을 받든지, 아니면 이를 갈든지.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 주실 때 우리 가운데 마음의 찔림이 있고 회개의 기회가 있고 은혜 받을 찬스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유대인들은 마음에 찔렸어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들의 죄가 드러났으니까 정말 우리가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단 말인가? 주와 그리스도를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단 말인가? 마음에 찔렸어요. 아마 그 유대인들 가운데에는 얼마 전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그렇게 외쳤던 사람도 그 가운데 있었을지 모르죠. 여러 각국에서 모여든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마음이 찔린 사람은 묻게 됩니다. 삼십칠 절 하반절 말씀에 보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의 이 잘못이 만회되고 이 죄를 사함받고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이 잘못한 일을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죠? 하고 묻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는 이 질문은 인간 실존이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을 때 던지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주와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짓고 해결할 수 없는 악을 범하였습니다. 어떻게 이 죄악을 처리해야 할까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두려움과 당황함으로 묻는 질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과 양심에 찔림을 받는 것은 항상 좋은 것입니다. 언제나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 내가 지금 잘못 가고 있구나, 아, 내가 지금 잘못 살고 있구나 하는 그런 찔림을 받는 것은 언제나 좋은 것입니다. 인간의 실존 막다른 골목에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고 질문할 수 있는 것은 항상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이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찬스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변화의 출발이고 그리고 영적 성장의 전환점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서 우리는 언제나 질문해야 됩니다. 하나님, 그러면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 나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질문이죠. 그렇게 우리는 주의 복음 앞에서 스스로 물어보아야 합니다.
이렇게 질문한 사람에게는 회개의 문이 열립니다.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삶의 새로운 방식을 깨닫게 됩니다. 방향을 바꾸어 새롭게 걸어갈 길이 눈에 활짝 보입니다. 영적인 여정의 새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저녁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는 하나님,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성령 충만한 말씀이 되게 해주십시오. 목사님들이 하나님 말씀 전할 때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말씀 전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전근영 목사가 하나님 말씀 전할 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주의 말씀 증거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성령에 감동된 복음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자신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찔림을 받게 해주시고, 그래서 회개할 기회, 영적인 변화와 성장의 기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또 내가 올해 전도해야 될 내 가족과 친척, 친구들에게 복음 전할 때 그들이 마음에 찔림을 받고, 그래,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예수님을 그동안 믿지 않고 살았고 오히려 저주하고 욕하고 살았는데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되물어올 수 있도록 전도 대상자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십시오. 오늘 밤에는 그렇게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동안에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삶의 방향을 일러주시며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한 말씀으로 가득하고 나의 전도 대상자들에게도 주의 복음이 능력 있게 선포되어 십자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